안녕 얘들아, 이번 시간엔 to부정사 부사적, 형용사적 쓰임에 대해서 얘기를 수업을, 수업 진도를 나가보자. 우리 일단은 to부정사란 무엇인가부터 봐야 돼. 필기를 해보자. 너네가 독해를 했을 때 동사 앞에 to가 붙여진 경우가 있고 to가 붙여진 경우를 한번 봤을 거야. 그치? 그게 to부정사였어. 문법적으로는 to부정사. 그럼 to부정사가 뭔지 한번 볼게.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 근데 품사는 동사가 아니야. 품사는 부, 아닐 부에 정해져 있지 않다. 그럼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는 게 to부정사야. 그게 뭐냐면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동사에 to를 붙였더니 동사에 to를 붙였더니 품사가 명사가도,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는 게 to부정사야. 그럼 to부정사의 형태는 to 동사지. to 뒤에 동사 원형이 와줘야 돼. 그럼 품사는 동사가 아니야. 명사가 될 수도 있고 형용사가 될 수도 있고 부사가 될 수도 있는 게 to부정사야. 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뭐라고 하고 뭐라고 한다고? to 부정사라고 한다고. 그럼 to부정사는 크게 세 가지 용법이 있네. 그치? 첫 번째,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 부사적 용법이 있어요. 부사적 용법이 있어요. 동사의 성질은 지니고 있지만 품사가 뭐라고? 명사일 수도 있고 형용사일 수도 있고 부사일 수도 있어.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명사적 용법은 우리 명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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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에 들어올까? 외워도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어. 우리 to부정사는 해석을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줘. 그러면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오면 뭐뭐하는 것은, 은는이가 라고 해석을 해주고, 목적어 자리에 오면 뭐뭐하는 것, 을를로 해석을 해줘. 보어 자리에 오면 뭐뭐하는 것, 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면 돼. 명사적용법은 다음 강의에서 찍을 거고, 오늘은 형용사랑 부사 먼저 간략적으로 먼저 설명을 해줄게. 형용사적 용법은 우리 품사 형용사는 뭐를 수식을 해주지? 명사를 수식을 해주지? 명사를 수식을 해주거나 꾸며주는 게 형용사적 용법이야. 예문을 들어서 좀 이따가 한번 보고, 부사는 부사 역할이야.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목적을 나타내. 뜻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돼. 뭐뭐 하기 위해서. 두 번째, 감정의 원인이라고 해. 감정의 원인은 to 플러스 동사 원형 앞에 감정 형용사가 있을 거야. 감정 형용사. 감정 형용사가 있을 거야. 뭐 glad, 기쁜, happy, 행복한, sad, 슬픈 같은 거 오고 그 뒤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오거든. 그거를 감정의 원인이라 그래. 그래서 뜻은 뭐뭐 해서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네. 니네 만나서 반가워. 뭐라고 해? Nice to meet you 이러지? Nice to meet you. 그치? To 플러스 이게 동사 원형이야. to부정사 앞에 nice, 기쁜이라는 형용사가 왔네. 감정 형용사. 그럼 너네가 nice to meet you 할 때 너네는 to부정사를 사용을 해서 영어를 하고 있었던 거야. 여기까지 됐지 얘들아? 그러면 자세히 한번 보자. to부정사의 부사적, 형용사적 쓰임. 첫 번째, 부사를 할게. 부사의 목적과 감정의 원인. to부정사는 목적을 나타내기 위해 나타내는 뭐뭐하기 위해서, 뭐뭐하기 위해라는 뜻으로 가장 많이 쓰여. 해석을 해볼게. 나는 저축했다. 돈을 to buy a new computer. 새로운 컴퓨터를 사기 위해서. 여기까지 됐지. 두 번째, she, 그녀는 공부했다. 열심히 공부했다. To pass the test. 테스트를 패스하기 위해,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 뭐뭐하기 위해라고 해석이 됐지? 그럼 이 to buy, to pass는 to부정사의 목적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 두 번째, to부정사가 happy, 방금 했네. glad, sad, sorry 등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뒤에 쓰이면 그 감정을 느끼는 원인이라고 해서 뭐뭐 해서라고 해석을 해준대. 보자. I, 나는 이었어. happy, 행복했어. To meet you here. 너를 여기서 만나서. 우리 to meet이 to meet to부정사 앞에 감정을 나타내는 감정형용사 happy, 행복한 이 왔네. 나는 너를 여기 만나, 여기에서 만나서 기뻐. 뭐뭐 해서라고 해석을 해주네. 두 번째, 나는 이다 미안하대. To hear that, 그 소식을 들어서 미안하다니까 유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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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sorry라는 감정형용사 뒤에 뭐가 나왔지? To hear, to부정사가 나왔네. 들어서, 뭐뭐 해서라고 해석이 돼. 그럼 이 to meet이랑 to hear은 to부정사의 감정의 원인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Check up 한번 볼게. 다음 각 문장에 우리말 해석을 완성하세요. 보자. I, 나는 came here, 이곳에 왔어. To see you, 너를 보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이곳에 왔다. 보기 위해서. 이거는 to부정사에 줄였을게. to 동사원형 to부정사에 시리가 대답을 해줬어.
알겠습니다.
to부정사의 부사.
의 목적이겠네. 뭐뭐 하기 위해서. 두 번째, he, 그는 practice, 연습했다. hard니까 열심히 연습했다. To win the race, 경주에서 이기기 위해서. 이 to win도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의 목적. 세 번째, we are glad to know you. 우리는 기뻐. 너를 알게 돼서. 우리 to부정사 앞에 glad 기쁜 감정을 나타내주는 형용사가 왔어. 그럼 뭐뭐 해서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지? 우리는 너를 알게 돼서 기쁘다. 그럼 이거는 to부정사의 부사, 부사적 용법의 감정의 원인인 거네. 여기까지 됐지? 다음 거 넘어가 볼게. 필기, 필기 어서 해보자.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일 번. 그녀는 감자를 사기 위해 슈퍼마켓에 갔다. She, 그녀는 슈퍼마켓에 갔다. 감자를 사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는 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네. 그럼 buy랑 potatoes가 있네. 동사가 뭐지? buy. 사기 위해서. To buy. 뭐를? 감자를. Potato, potatoes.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뭐뭐하기 위해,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는 이 to buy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 되겠어. 두 번째, 우리는 야구를 하기 위해 만났다. 우리는 we 주어 met 만났다. 야구를 하기 위해. 그러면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play. baseball이 되겠네. 우리는 야구를 하기 위해 만났어. 그럼 여기서 to play, to play는 뭐뭐 하기 위해라고 해석이 됐으니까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 되겠네.
여기까지 됐지? 세 번째, I'm, 나는 정말로 슬퍼. 이곳을 떠나게 돼서. 나는 정말 슬퍼. 이곳을 떠나게 돼서. 어, 근데 왜 say 있네? sad. sad도 슬프. 뭐뭐 해서. 그럼 뭐가 와야 돼? 감정형용사 뒤에 to부정사. To leave here이 되겠네. 나는 이곳을 떠나게 돼서 정말 슬퍼. 그럼 이 to leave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감정의 원인이 된다. 뭐뭐 해서. 감정형용사 to부정사 앞에 감정형용사가 나와 있지. 네 번째, 그는 he turned, 켰어. The light, 불을, 전등을, 책을 읽기 위해. 그러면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read a book이 되겠네. 책을 읽기 위해 불을 켰다. To read 동그라미 to부정사의 동사 원형 뭐뭐하기 위해라고 해석이 됐지? 그럼 to부정사의 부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뭐뭐하기 위해. 다섯 번째, 로는 친구를 도울 수 있어서 행복했다. 로는 was 행복했다. 행, happy 행복한 happy. 우리 감정형용사 뒤에는 to부정사가 나와야지. 뭐 할 수 있어서? 도울 수 있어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help. 누구를? 그의 친구를, his friend 가 되겠네. 너는 그의 친구를 도울 수 있어서 행복했다. 그럼 to read 동그라미 앞에 happy 밑줄, 앞에 감정을 나타내주는 형용사가 있고 뭐뭐 해서라고 해석이 됐네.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감정의 원인이 될게. 여기까지 됐지? 그치? 처음에는 많이 어려울 거야. 계속 선생님이랑 연습하고 강의도 잘 모르겠으면 한 번 더 듣고 꼭 복습하고 숙제하자. 그 다음에 check up three. 세 번째 문제. 보기와 같이 주어진 두 문장을 to부정사를 사용을 해서 한 문장으로 다시 쓰래. to부정사를 사용해서 한 문장으로 쓰래. 보기. 난 서울에 갔어. 나는 내 my grandparents가 할머니 할아버지네. 그럼 조부모님 댁에 방문하고 싶다. 무슨 말이야 한 문장으로? 나는 조부모님 댁에 방문하기 위해서 서울에 갔다라는 한 문장으로 한 문장을 to부정사를 이용해서 썼네.
여기까지 됐지? 그럼 같이 해볼게. 일 번 I did my best. 나는 최선을 다했다. I wanted to win a prize. 나는 상을 받기 원했다. 여기까지 됐지? 일 등 하길 원했다. 그러면 I did my best 한 문장으로 바꿔볼게. 나는 일 등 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라고 써주면 되겠지. 그럼 I did my best to 동사 원형 win a prize 라고 써주면 되겠네. 이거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겠네. 뭐뭐하기 위해. 두 번째, I entered the building. 나는 빌딩에 들어갔다. He had to attend a meeting. 그는 미팅에 참석했다. 여기서는 attend 참석하다. 그러면 한 문장으로 바꿔보자. 한글로. 한국말로. 그는 미팅에 참석하기 위해 빌딩에 들어갔다 라고 한 문장으로 바꿀 수 있겠네. He, 그는 enter the building. 빌딩에 들어갔어. 미팅에 참석하기 위해 to 동사 원형 attend a meeting 써주면 되겠네. 미팅에 참석하기 위해. 그러면 to 부정사의 부사의 목적이 되겠다. 세 번째, they moved to Seoul. 그는 서울로 이사했다. They wanted to live in a big city. 그들은 큰 도시에 살길 원했다. 한 문장으로 바꿔볼게. 그들은 큰 도시에 살기 위해 서울로 이사했다 라고 써주면 되겠지. 그럼 그들은 서울로 이사했다? 살기 위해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live. 어디에? In a big city. 큰 도시에 살기 위해. 그럼 이 to live는 뭐뭐하기 위해 to 부정사 부사의 목적이겠네. 네 번째, she bought, she bought a new camera. 그녀는 새로운 카메라를 샀다. She wanted to take picture. 그녀는 사진 찍기를 원했다. 한 문장으로 바꿔볼게. 그녀는 사진 찍기 위해 새로운 카메라를 샀다. 그럼 그녀는 샀다, 새로운 카메라를 사진 찍기 위해. To 동사 원형 take pictures 해주면 되겠네. 이 to take도 뭐뭐하기 위해라고 해석이 됐네. to부정사의 부사의 목적이라고 써주면 돼. 다섯 번째, 로버트는 prepared a gift. 선물을 준비했다. He wanted to celebrate his wife's birthday. 그는 그의 아내의 생일을 축하해주길 원했다. 그럼 로버트는 아내의 생일, 아내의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 선물을 준비했다 라고 써주면 되겠네. Robert prepared a gift. 로버트는 선물을 준비했어. To celebrate. To 플러스 동사 원형. 축하하다 동사 원형. To celebrate his wife birthday. 그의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 이것도 to celebrate to부정사의 부사의 목적이겠네. 여기까지 됐지. 다음 거. 우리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목적과 감정의 원인에 대해서 했어. 이번에 두 번째, to부정사가 형용사, 품사가 형용사인 경우가 있어. 보자. to부정, to부정사가 형용사처럼 명사나 대명사를 꾸며서 뭐뭐하는, 뭐뭐할 의미를 덧붙일 수 있다. 이때 to부정사는 대명사 또는 명사 뒤에 위치를 해준대. 예, 설명을 해줄게. 자, to부정사의 형용사는 아까도 말했지. 형용사는 무슨 역할을 해? 명사를 꾸며줘. 명사를 수식을 해주는 게 형용사야. 쉽게 예를 들어보자. 소녀, girl. 예쁜 소녀 할 때 pretty girl 이러지. 우리 pretty가 뭐야? 형용사. girl은 명사야. 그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을 해주네. 예쁜 소녀. 여기까지 됐지. 근데 이번에 이번에는 자, 음식이야. 음식, food. 그리고 먹다는 eat이야. 어? 근데 먹을 음식이라고 써주고 싶어. 그럼 동사잖아, 얘들아. 동사인데 어떻게? 명사를 수식을 해. 음식 먹다인데. 그럼 먹을 음식 해주고 싶으면 어떻게 써줘? 이 eat이 동사의 성질을 가고, 가지고 있지만 to를 써주는 거야. 그럼 to eat이 되지. To eat은 품사가 형용사일 수도 있고 명사일 수도 있고 부사일 수도 있어. 근데 먹을 음식 써주고 싶어. 그러면 food to eat 해주면 품사가 형용사가 돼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 여기까지 됐니? 음식인데 무슨 음식? 먹을 음식. 어, 선생님, 여기 pretty는 형용사고 girl은 명, 명사인데 pretty가 앞에서 형용사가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 수식해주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봤지. 그럼 to eat food 아니에요? 라고 물어볼 수 있지. 근데 to부정사는 명사, 대명사 뒤에 위치를 한대. To eat food가 아니라 food 음식인데 무슨 음식? 먹을 음식 이렇게 써줘야 돼. 이해 갔니? 이게 형용사. to부정사의 형용사. 그럼 예문을 한번 볼게. I have many things. 나는 많은 것을, 많은 것이 있다. 가지고 있다가 있다지. To tell you. 너에게 말할. 여기까지 됐어, 얘들아? 말할. Thing이라는 명사. To tell이 형용사 역할을 해주지. 왜? 명사를 꾸며주니까. 두 번째 볼게. Do you want anything to drink? 너 마실 거 원해? To drink가 마실 것이라고 명사, 대명사를 꾸며주고 있네. 이 to drink는 부사적 용법 아니야. 형용사적 용법. 왜 형용사야? 명사를 수식을 해주기 때문에. 이해 갔어? 그럼 check up 한번 보자. 음식이야. 방금 했어. 음식, 먹을 음식. 그러면 to에다가 동사원형 eat을 써주면 돼. 잘 시간이야. 시간인데 잘 시간. To sleep.
A car, 차, 운전할 차. To 플러스 동사 원형 운전하다 to drive. 물인데 마실 물 water to 동사 원형 마시다 drink. 만날 사람 a person 사람인데 만날 to meet. 여기까지 됐지? 그럼 한 번 더 볼게. 자, 음식인데 무슨 음식? 먹을 음식. 이 to eat은 형용사. 왜? 명사를 꾸며줘 food. 볼게. 잘 시간이래. 잘 시간. 시간이라는 명사를 꾸며줘 to sleep 형용사적 용법. To drink 운전할 차. 이 to drink는 이 to, 아, to drive는 형용사적 용법. 왜? 명사를 꾸며줘. 네 번째, to drink 밑줄. 마실 물이야. 이 to drink은 형용사적 용법. 왜? 명사. 물을 꾸며주고 있잖아. 만날 사람 a person to meet. 이 to meet은 a person 명사를 꾸며줘. 그래서 to meet 형용사 적 용법. 여기까지 됐지? 자, unit exercise는 한번 풀어보고 그리고 푼 다음에 강의를 들어.